안녕하세요, 방수좋아당구TV 김원섭입니다. 자, 오늘은 실전에서 빵꾸를 쳐야 될 것 같은데 은근히 함정이 많아서 실패를 많이 하는 그런 배치를 가져왔습니다. 딱 보면 더블은 너무 부담스럽고 빵꾸를 치면 쉽게 득점할 것 같아요. 하지만 요령이나 기준점을 모르면 이런 배치 분명히 실수합니다. 레슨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셔야겠죠. 그럼 일 득점하러 가 봅시다. 인터넷을 바꿨다. 빠르다. 정수기를 바꿨다. 시원하다. 알뜰폰을 샀다. 잘 터지네. 어, 임피디 광고 들어왔다고? 인터넷 가전렌탈 국내 가입자 수 독보적 일 위 아정당. 자, 오늘의 배치예요. 먼저 일적구는 코너에서부터 장쿠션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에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이적구는 단쿠션으로 한 칸 떨어져 있고 쿠션에서 공 한 개 반 정도 떨어져 있어요. 마지막 내공은 반대편에 단쿠션으로는 두 칸, 장쿠션으로는 세 칸에 교차하는 점에 있습니다. 자, 실전에 이런 배치가 온다면 물론 더블 쿠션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투 쿠션으로 향하는 거리가 멀죠. 그리고 쓰리 쿠션으로 향하는 거리도 좀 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칠 필요성이 있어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빵꾸를 초이스 많이 할 겁니다. 하지만 이런 빵꾸 배치에서는 함정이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시원은 보이죠? 잘 친 것 같지만 아, 이렇게 앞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이렇게 엄청 잘 빠지는 배치예요. 하지만 오늘 저랑 같이 기준점을 딱 잡아놓으면 이런 배치 실수 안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쳐볼게요. 득점에 성공! 깔끔하죠? 자, 오늘 배워볼 빵꾸는 기울기가 없이 가는 일반적인 빵꾸가 아니라 기울기가 좀 있고 좁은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잘 밀릴 수 있는 그런 함정을 갖고 있는 빵꾸입니다. 말로만 설명하니까 어렵죠? 조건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배워볼 빵꾸의 기준에 가장 중요한 조건은 내공의 조건이 될 수가 있어요. 빵꾸를 치려면 원쿠션을 향해 엎드리겠죠? 그 큐선의 기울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큐선이 한 사십오 도 정도로 들어가고 있어요. 이게 잘 밀릴 수 있는 좁은 형태의 어떤 빵꾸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의 빵꾸는 내공이 이쪽에 와 있죠. 이쪽에 온다는 말은 크게 밀리지 않고 일반적인 분리가 일어날 수 있는 편한 모양의 빵꾸가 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공이 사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벌어지면 내가 당점을 어떻게 주냐에 따라서 내공은 많이 변화하게 됩니다. 오늘 그걸 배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일적구의 사용 범위는 원 포인트에서부터 네 번째 포인트고 쿠션에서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사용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내공이 사십오 도 정도로 입사가 되면 기울기가 좁고 뭔가 좀 좁은 각이기 때문에 내공이 잘 밀릴 수 있는 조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께 당점 스트로크를 고정한 채로 기준점을 하나 딱 잡아놔야 됩니다. 먼저 당점은 아홉 시 옆단 쓰리 팁을 줄 거예요. 그리고 스트로크는 그냥 당점의 효과만 잘 일어날 수 있도록 부드럽게 그냥 당점에 잘 찔러만 주시면 됩니다. 너무 과하게 세게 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두께는 기울기가 좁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적구가 직접 맞지 않는 바로 옆을 친다는 느낌으로 원쿠션을 향해 설정을 해주면 아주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은 노멀한 두께가 맞게 돼요. 이렇게 두께 당점 스트로크를 고정한 채로 일적구의 위치를 바꿔나가면서 기준을 잡아나갈 겁니다. 기준 엄청 간단해요. 자, 제가 기준을 쉽게 잡기 위해서 코너에서부터 공을 네 개를 딱 붙여서 놨어요. 쉽게 일, 이, 삼, 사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때 지금 일적구는 네 번째 포인트에 있어요. 그리고 내공은 사십오 도로 입사가 되죠. 아까 말씀드린 두께 당점 스트로크로 치게 되면 저기 네 번째 공으로 잘 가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기준이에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네 번째 공으로 잘 가죠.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제 알 거예요. 지금 일적구가 세 번째 포인트에 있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치게 되면 이제 세 번째 공을 향해 잘 가게 됩니다. 쳐볼게요. 이렇게 잘 가게 되죠. 자, 이번에는 일적구가 두 번째 포인트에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쳤을 때 이 번 공을 향해 잘 갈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기준을 잡는 거죠. 이렇게 잘 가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적구를 원포인트에 놨어요. 동일하게 사십오 도 형태로 들어가죠. 이때는 일 번 공으로 잘 가냐? 아닙니다. 쿠션을 맞고 내 공 어느 정도 튕겨나가기 때문에 이 번 공으로 향하게 돼요. 그러니까 원포인트와 투포인트는 동일하게 다 이 번 공을 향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이 번 공을 향해 가게 되죠. 자, 이제 기준이 딱 잡혔죠. 그럼 실전에서 이게 맞아 있는지 안 맞아 있는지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일적구는 세 번째 포인트에 있죠. 그러면 삼 번 공 이미지를 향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적구를 쉽게 맞힐 수가 있는 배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쳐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맞아 있는 배치예요. 이렇게 쳐주면 그냥 자동으로 맞게 됩니다. 자, 이런 배치를 만나도 일적구가 지금 네 번째 포인트에 있죠. 그럼 사 번 이미지 볼을 향해 가기 때문에 이적구를 그냥 맞아있게 칠 수가 있는 겁니다. 자동빵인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기준이 잡힌 대로 그대로 치면 됩니다. 이렇게 쳐주면 거기 딱 가면서 맞게 됩니다. 득점에 성공! 예전에도 쉽게 빵꾸를 쳤겠지만 이제는 완전 공짜 배치임을 알 수가 있겠죠. 우리가 기준을 확실히 잡았기 때문이겠죠. 이 번 공의 이미지를 향해 갈 거기 때문에 그냥 맞아 있습니다. 쳐볼게요.
이렇게 쳐주면 득점이 됩니다. 성공! 자, 여러분 기준 정말 간단하죠. 기준대로 딱 쳤더니 공이 다 맞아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호락호락하지가 않죠. 이적구의 위치들이 바뀌면서 뭔가를 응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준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배치는 처음에 쳤던 오늘의 배치예요. 지금 일적구가 세 번째 포인트에 있고 내공도 사십오 도 형태로 입사가 됩니다. 그럼 어디로 잘 갔죠? 삼 번 이미지볼로 잘 갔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죠? 그렇게 되면 앞쪽으로 잘 빠지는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실수하는 유형에서 이런 식으로 빠졌었죠. 기준대로 갔기 때문에 빠졌던 거예요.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치면 삼 번 이미지볼로 잘 가서 앞쪽으로 빠져버리죠. 그걸 사 번 이미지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두께는 고정하되 당점과 스트로크의 변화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일단 당점은 아홉 시 당점에서 대각선 하단 당점으로 바꿔줄 겁니다. 그리고 그 하단 당점의 효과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약간 끌어치는 느낌의 스트로크로 바꿔줘야 되겠죠. 아까 기준을 잡을 때는 그냥 부드럽게 굴렸지만 이제는 끌리는 효과가 나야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끌어칠 때 느낌을 가지고 쳐줘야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당점을 바꾸고 끌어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쉽게 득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배치는 삼 번 이미지볼로 잘 가죠. 삼 번 이미지볼로 가게 되면 지금 이적구를 직접 맞추게 됩니다. 한 이 번 이미지볼로 좀 길게 갈 필요성이 있어요. 이런 때는 아홉 시 당점에서 당점을 이제는 대각선 쪽으로 올려주는 거예요. 밀어치는 당점을 주는 거죠. 그리고 스트로크 또한 약간 밀어치는 스트로크의 느낌을 가져가 줘야 됩니다. 지금 입사되는 기울기를 보시면 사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입사가 돼요. 밀어치게 되면 그 밀리는 방향이 저쪽 코너 방향이 되겠죠. 장쿠션 방향으로 막 밀리기 때문에 내공이 쉽게 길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공이 이런 형태로 있을 때 상단으로 이렇게 밀어친들 많이 길어지지가 않아요. 분리가 커지는 모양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십오 도 기울기일 때는 상단을 주면 좀 장쿠션 쪽으로 많이 밀려 들어갈 수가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밀려 들어가면서 쉽게 득점할 수가 있어요. 성공! 자, 지금 일적구가 네 번째 포인트에 있습니다. 그럼 사 번 이미지볼로 잘 가는데 거기 가면 빠지죠. 안쪽으로 빠집니다. 그러면 아까처럼 당점을 대각선 하단으로 내려주고 약간 끌어주는 스트로크의 느낌을 가지고 치면 맞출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이 됩니다. 쉬워 보이죠? 자, 이번에는 삼 번이나 이 번 이미지볼을 향해 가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렇다면 대각선 상단 당점을 주고 밀어치는 느낌으로 친다면 안쪽으로 좀 파고들면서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기준을 알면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성공! 자, 제가 같은 원리로 한 가지 스킬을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배치를 보시면 내공이 안쪽으로 엄청나게 파고들어야 돼요. 코너까지 가야 되죠. 이런 때는 당점을 열두 시 극상단 당점을 주는 거예요. 약간의 느낌 회전을 줘도 돼요. 그리고 그 당점으로 동일한 두께를 바라보고 치게 되면 회전이 있을 때보다 조금 더 두껍게 맞으면서 내공이 전진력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그럼 벽 쪽으로 더 파고들게 돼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스트로크도 지금은 시원하게 치셔도 상관이 없어요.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득점이 되죠. 거의 bounding 형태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쳐주면 득점이 됩니다. 성공! 이렇게 쳐주면 거기 딱 가면서 맞게 됩니다. 득점에 성공! 이렇게 쳐주면 그냥 자동으로 맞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면 쉽게 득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밀려 들어가면서 쉽게 득점할 수가 있어요. 성공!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득점이 되죠. 거의 bounding 형태로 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레슨 어떠셨나요? 구장에서 이런 빵꾸 배치가 딱 떴을 때 여러분들 실수들 엄청 많이 합니다. 진짜 저도 엄청 많이 봤어요. 하지만 오늘의 기준점만 딱 알고 있으면 일반적으로 갈 수 있는 지점들을 딱 알아놓고 뭔가 응용을 하는 그런 방법이었죠. 실수가 분명히 줄어들고 득점 확률이 높아갈 겁니다. 그럼 연습 많이 하시고 다음엔 더 좋은 레슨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